어차피 반납하고 갈 인생, 신나게 놀고 가자. 주변을 보면 참 답답한 사람들이 많다. 죽기 직전까지 통장 숫자만 들여다보며 아끼는 게 미덕인 줄 아는 사람들 말이다. 내일이면 세상 떠날지도 모르는데 오늘 먹고 싶은 고기 한 점도 벌벌 떨며 참는다. 나중에 더 좋은 날 오면 그때 누리겠다고 입버릇처럼 말한다. 하지만 사람들은 큰 착각 속에 산다. 마치 영원히 죽지 않을 것처럼 오늘을 저당 잡히고 산다. 내 젊은 날에도 그런 친구가 하나 있었다. 평생 자식 뒷바라지하고 집 한 칸 장만하느라 밥 한 끼 편히 못 먹은 친구였다. 이제 좀 살만하니 여행이라도 가자고 했더니 다리가 아파서 못 가겠단다. 결국 모아둔 돈은 병원비로 다 나가고 자식들 싸움질하는 밑천만 됐다. 인생은 적금 통장이 아니다. 매일매일 출금해서 써버려야 하는 일일 한도 통장과 같다. 오늘 쓰지 않은 행복은 이월되지 않는다. 아끼는 게 미덕인 시대는 지났다. 죽을 때 가장 억울한 사람이 누구인지 아는가? 돈 다 못 쓰고 죽는 사람이다. 지금 당장 인생 장부에서 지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라. 내일이라는 유령에 속아 오늘을 제물로 바치는 짓은 이제 그만둬야 한다. 일부. 인생은 빌려 쓰는 것이다. 반납의 법칙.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무엇을 가지고 왔는지 생각해봐라. 빈손으로 와서 잠시 머물다 가는 나그네일 뿐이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은 세상에서 잠시 빌려준 대여품에 불과하다. 몸뚱이는 흙에서 빌렸고 숨결은 공기에서 빌렸다. 돈 또한 잠시 주머니를 거쳐가는 나그네일 뿐이다. 빌린 차를 탔으면 기름 아끼지 말고 여기저기 좋은 구경이나 다녀야 본전이다. 어차피 시간이 다 되면 열쇠 돌려주고 내려야 한다. 반납할 때 기름이 가득 차 있다고 해서 렌터카 주인이 고맙다고 돈 돌려주지 않는다. 인생도 그와 똑같다. 건강도 돈도 인연도 다 정해진 기간 동안만 쓰고 돌려주는 것이다. 주인이 아닌데 주인 행세를 하려니 삶이 고달픈 것이다. 빌린 물건은 고이 모셔두는 게 아니라 잘 쓰고 돌려주는 게 예의다. 마지막 날에 나 참 잘 놀다 갑니다라고 웃으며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어차피 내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움켜쥐고 벌벌 떠는지 모르겠다. 내 것이라 우기며 힘을 줄수록 마음의 짐만 무거워질 뿐이다. 반납의 법칙은 냉정하다. 때가 되면 원치 않아도 다 놓고 가야 한다. 그러니 쥐고 있는 손을 펴라. 돌려줄 때 아쉬움이 남지 않으려면 지금 이 순간을 가장 뜨겁게 소모해야 한다. 가장 값진 물건부터 써라. 가장 아끼는 옷부터 입고 가장 맛있는 음식부터 먹어라. 그것이 빌려 쓰는 인생에 대한 최고의 예우다. 이 부. 놀지 못하는 이유, 두려움의 정체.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못 놀고 시간이 없어서 못 즐긴다고 핑계를 댄다. 하지만 내 평생을 지켜보니 그건 다 껍데기뿐인 변명에 불과하다. 진짜 이유는 마음속에 깊이 박힌 두려움이다. 나중에 큰 병이라도 걸리면 어쩌나. 자식들이 손 벌릴 때 줄 게 없으면 어쩌나 하는 그놈의 불안이 발목을 잡는다. 내일 오지도 않은 재앙을 오늘로 끌어다 쓰며 스스로를 감옥에 가두고 산다. 나도 한때는 장사하며 한 푼이라도 더 쥐려고 발버둥을 쳤다. 주머니에 돈이 쌓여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고기 한 점 사 먹는 게 죄 짓는 기분이었다. 그때 내 옆에서 같이 고생하던 동업자 하나가 있었다. 그 친구는 나보다 더 지독하게 아끼며 살았다. 남들 다 가는 구경 한번 안 가고 먹고 싶은 거 참아가며 악착같이 모았다. 결국 그 친구는 모아둔 돈 써보지도 못하고 자다가 심장마비로 허망하게 갔다. 장례식장에서 그 친구의 통장을 본 자식들이 슬퍼하기는커녕 분배 문제로 싸우는 꼴을 봤다. 그걸 보며 깨달았다. 두려움에 떨며 모은 돈은 결국 남의 잔치상에 올릴 재물밖에 안 된다는 것을 말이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그 미래라는 놈은 사실 실체가 없다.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헛개비일 뿐이다. 두려움 때문에 오늘을 포기하는 것은 렌터카를 빌려놓고 사고 날까봐 주차장에만 세워두는 꼴이다. 사고가 날지 안 날지는 가봐야 아는 것이고, 설령 사고가 난다 해도 주차장에만 박아둔 차보다는 길 위를 달려본 차가 훨씬 가치 있다. 인생의 장부에는 얼마를 남겼느냐가 아니라 얼마를 썼느냐가 적혀야 한다. 모아둔 숫자는 숫자에 불과하지만 내가 써버린 경험은 피가 되고 살이 된다. 그러니 지금 당장 그놈의 두려움이라는 쇠사슬을 끊어버려라. 내일 굶어 죽을 것 같은 공포는 오늘을 충실히 살지 못하게 하려는 악마의 속삭임이다. 지금 당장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써라. 주머니에 있는 돈을 쓰는 게 아깝다면 내 영혼이 썩어가는 건 왜 아깝지 않은지 물어봐라. 나중에라는 말은 인생에서 가장 비싼 이자를 치러야 하는 대출금과 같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두려움이라는 놈에게 헐값에 넘기지 마라. 인생의 주인은 공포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삼 부. 신나게 논다는 것의 진짜 의미. 신나게 논다고 하면 사람들은 흔히 비싼 술을 마시거나 해외여행을 가는 걸 떠올린다. 그건 노는 게 아니라 그냥 돈을 쓰는 행위에 불과하다. 진짜로 논다는 것은 내 마음의 고삐를 내가 쥐고 인생의 맛을 온전히 느끼는 것이다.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내가 정말로 하고 싶었던 일을 하며 내 영혼을 기쁘게 하는 행위다. 새벽녘 찬 공기를 마시며 산책하는 것도 좋고 좋아하는 노래를 크게 틀어놓고 덩실덩실 춤을 추는 것도 좋다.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그 모든 순간이 바로 진짜 노는 시간이다. 젊은 시절 나는 노는 게 죄악인 줄 알고 살았다. 일만 하는 소처럼 앞만 보고 달리는 게 성실함인 줄 알았다. 하지만 나이 들어 뒤를 돌아보니 일터에서 보낸 시간보다 친구들과 길가 포장마차에서 시시한 농담 따먹게 하며 웃던 시간이 더 선명하게 남는다. 그 짧은 웃음 한 자락이 고단한 삶을 지탱해준 진짜 연료였다. 노는 것은 인생의 낭비가 아니라 인생이라는 기계가 타지 않게 부어주는 윤활유다. 기름칠하지 않은 기계가 결국 멈춰 서듯 놀지 않는 인생은 결국 말라 비틀어지게 되어 있다. 진짜 노는 법을 모르는 사람들은 남들이 좋다는 것만 따라다닌다. 비싼 골프채 휘두르고 비싼 음식 먹으면 그게 품위 있는 놀이인 줄 안다. 하지만 마음이 허전하면 그 어떤 화려한 놀이도 껍데기에 불과하다. 진정으로 신나게 논다는 것은 내 안의 어린아이를 다시 깨우는 일이다. 무엇을 해도 즐거웠던 그 시절의 순수함을 되찾아 지금 이 순간의 바람 소리 햇살 한 줄기에 감탄할 줄 알아야 한다. 남이 정해준 행복의 기준을 쓰레기통에 처박아라. 내 가슴이 뛰는 일을 찾는 것이야말로 인생 후반전에 가장 중요한 숙제다. 지금부터라도 놀이의 정의를 다시 써라. 노는 것은 남는 시간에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내서 반드시 해야 하는 의무다. 인생이라는 무대의 주인공으로 살면서 관객 눈치만 보다가 내려갈 것인가? 아니면 무대 위에서 미친 듯이 춤추고 노래하며 즐길 것인가? 선택은 각자의 몫이다. 다만 기억해라. 인생 끝자락에서 남는 것은 얼마나 성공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신나게 놀았느냐는 기억뿐이다. 그러니 체면 따위는 개나 줘버리고 오늘부터 당장 내 식대로 놀기 시작해라. 그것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준 운명에 대한 최고의 보답이다. 사부, 아끼다 죽은 사람들의 공통점. 주변을 둘러보면 평생을 개미처럼 모으기만 하다가 허망하게 떠나는 이들이 참으로 많다. 그들의 인생 장부를 들여다보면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서글픈 흔적이 있다. 첫째는 가장 좋은 것을 늘 나중으로 미뤘다는 점이다. 새 옷을 사도 장롱 깊숙이 넣어두고 명절이나 되어야 꺼내 입으려 한다. 맛있는 과일이 들어와도 아까워서 자식들 줄 생각에 썩어 나갈 때까지 구경만 한다. 결국 그 좋은 옷은 수위가 되어 들어가거나 남의 몸에 걸쳐지게 되고 맛있는 음식은 상해서 쓰레기통으로 향하는 게 그들의 전형적인 삶의 방식이다. 둘째는 돈을 쓸 줄은 모르고 쥐는 법만 배웠다는 사실이다. 돈은 흐르는 물과 같아서 적당히 흘려보내야 내 몸도 살고 주변도 살아나는 법이다. 하지만 아끼다 죽은 사람들은 돈을 고인 물처럼 가둬두기만 한다. 물은 고이면 썩기 마련이고 돈 또한 쓰지 않고 쥐고만 있으면 독이 된다. 그 독은 본인의 영혼을 갉아먹고 나중에는 자식들 사이에 싸움이라는 씨앗을 뿌린다. 내가 아는 한 노인도 평생 시장 바닥에서 구두 한 켤레 안 사 신고 돈을 모았다. 그가 세상을 떠난 날 자식들은 슬퍼하기보다 장롱 밑에 숨겨둔 통장을 먼저 찾았다. 인생의 마지막 장면이 그렇게 황량하게 끝나는 것을 보며 나는 큰 가르침을 얻었다. 셋째로 그들은 자신을 대접할 줄 모르는 채로 생을 마감한다. 남들에게는 인색하다는 소리 들을까봐 억지로 지갑을 열면서도 정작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만 원짜리 한 장 쓰는 것도 손을 벌벌 떤다. 자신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을 세상 그 누가 귀하게 여겨주겠는가. 평생을 남의 눈치만 보며 숫자 늘리는 재미에 빠져 살다가 정작 내 마음이 무엇을 원하는지, 내 몸이 어디로 가고 싶어 하는지는 한 번도 묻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아끼다 죽은 사람들이 남기는 가장 큰 후회의 흔적이다. 이제는 그 어리석은 굴레에서 벗어나야 한다. 인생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전시회가 아니다. 내가 직접 무대 위에서 땀 흘리고 즐겨야 하는 축제의 현장이다. 아끼는 것이 미덕인 시대는 이미 저물었다. 지금 당장 내 몸을 위해 가장 좋은 음식을 대접하고 내 눈을 위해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선물해라. 통장에 찍힌 숫자는 내 인생의 성적표가 아니라 내가 쓰지 못한 기회의 기록일 뿐이다. 나중에라는 거짓말에 속아 오늘이라는 보물을 땅에 묻어두지 마라. 죽을 때 가져갈 수 있는 것은 통장 비밀번호가 아니라 내가 누린 기쁨의 기억뿐이다. 오 부. 지금 쓰지 않으면 영원히 못 쓴다. 타이밍의 법칙. 인생에는 무엇이든 제때가 있는 법이다. 공부에도 때가 있고 사랑에도 때가 있듯이 노는 것에도 반드시 유통기한이 존재한다. 사람들은 돈만 있으면 나중에 언제든 즐길 수 있을 거라 믿지만 그것은 오산이다. 돈은 나중에도 있을지 모르나 그것을 누릴 체력과 감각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여든이 넘어서 일 등석 비행기를 탄들 다리가 떨려 걷지도 못하면 무슨 소용인가. 최고급 스테이크를 눈앞에 둬도 이가 부실해서 씹지 못하면 그건 고기가 아니라 고무덩어리에 불과하다. 인생의 즐거움은 복리로 쌓이는 게 아니라 매달 소멸하는 포인트와 같다. 젊을 때 배낭 하나 메고 떠나는 여행의 설렘과 늙어서 최고급 리무진 타고 다니는 여행의 감흥은 하늘과 땅 차이다. 감각이 살아있을 때 맛을 보고 다리에 힘이 있을 때 산을 올라야 한다. 지금 이 순간 느끼는 작은 기쁨이 나중에 누릴 거창한 행복보다 훨씬 가치가 크다. 시간이 흐를수록 인생의 즐거움을 누리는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비싸진다. 똑같은 만 원을 써도 예순에 쓰는 만 원과 여든에 쓰는 만 원의 가치는 완전히 다르다. 나이가 들수록 돈으로 살 수 있는 기쁨의 양은 줄어들고 몸의 제약은 늘어난다. 내 젊은 날을 돌이켜보면 가장 후회되는 것이 바로 타이밍을 놓친 일들이다. 부모님 모시고 여행 가려니 이미 돌아가시고 없었고 친구들과 술 한잔 기울이려 하니 다들 병상에 누워 있었다. 나 자신을 위해 무언가 해보려 마음먹었을 때는 이미 거울 속에 노인만 서 있었다. 인생은 우리를 기다려주는 친절한 안내자가 아니다. 기차는 이미 역을 떠나고 있는데 플랫폼에서 짐 가방만 챙기고 있어서는 안 된다. 지금 당장 신발끈을 묶고 밖으로 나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타이밍의 법칙은 냉정하고 단호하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것은 내 인생에 대한 태만이다. 돈은 다시 벌 수 있고 물건은 다시 살 수 있지만 지나간 시간은 우주를 다 줘도 못 산다. 지금 주머니에 여윳돈이 있다면 그것은 하늘이 지금 즐기라고 보내준 신호다. 그 신호를 무시하고 곳간에 쌓아두기만 하는 것은 직무유기와 다를 바 없다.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실행에 옮겨라. 가고 싶었던 곳을 예약하고 사고 싶었던 물건을 손에 넣어라. 내일의 나에게 미안해하지 말고 오늘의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을 줘라. 인생은 지금 이 순간을 얼마나 밀도 있게 채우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결정되는 법이다. 육 부. 후회 없이 놀기 위한 세 가지 원칙. 놀 줄 모르는 사람들은 노는 것도 숙제처럼 한다. 남들이 좋다는 곳에 가서 사진 찍어 올리고 내가 이만큼 잘 살고 있다는 걸 증명하려 애쓴다. 그건 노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노동일 뿐이다. 진짜 후회 없이 놀기 위해서는 세 가지 철칙을 뼈에 새겨야 한다. 첫째는 남의 눈치를 완전히 끄고 오로지 내 흥에 집중하는 것이다. 이 나이 먹고 이런 거 하면 남들이 흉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부터 버려라. 남들은 생각보다 타인에게 관심이 없다. 내가 빨간 옷을 입든 길거리에서 콧노래를 부르든 그건 내 소관이다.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움직이는 것이야말로 가장 고결한 놀이의 시작이다. 남의 장단에 춤추지 말고 내 안의 장단에 맞춰 발을 굴러라. 둘째는 돈을 쓸 때 아까워하는 마음을 쓰레기통에 처박는 것이다. 만 원을 쓰면서도 손을 벌벌 떨면 그 만 원 이상의 스트레스가 몸에 쌓인다. 쓸 때는 시원하게 써라. 내가 나를 위해 쓰는 돈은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투자다. 어차피 나중에 자식들이 써버릴 돈이라 생각하면 지금 내가 쓰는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을 것이다. 돈의 노예가 되지 말고 돈을 부리는 주인이 되어 기분 좋게 흘려보내라. 셋째는 오늘 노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는 단호함이다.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혹은 날씨가 안 좋아서 같은 핑계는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 기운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문 밖을 나서야 한다. 나중에 기운 다 빠지고 누워있으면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게 인생이다. 오늘 할 수 있는 가장 즐거운 일을 목록에서 지워나가는 재미로 살아라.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인생 후반전이 칙칙한 잿빛에서 화려한 원색으로 바뀐다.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다. 내 가슴이 뛰는가, 내 입가에 미소가 번지는가, 그것만 확인하면 된다. 놀이는 거창한 게 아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만끽하는 행위 그 자체다. 후회라는 단어는 시도하지 않은 사람들의 전유물일 뿐이다. 미친 듯이 놀아본 사람은 마지막 순간에 웃으며 눈을 감을 수 있다. 칠 부. 내일이 마지막 날이라면. 사람들은 죽음이 아주 먼 곳에 있는 남의 일인 줄로만 안다. 하지만 죽음은 늘 우리 등 뒤에 그림자처럼 붙어 다닌다. 언제 어느 때 어깨를 툭 치며 이제 그만 가자고 할지 아무도 모른다. 만약 내일이 마지막 날이라는 통보를 받는다면 지금 쥐고 있는 그 돈 뭉치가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금고 속에 넣어둔 금붙이가 내 생명을 일 분이라도 연장해주겠는가. 나도 젊은 시절엔 영원히 살 것처럼 기고만장했다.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잠도 줄여가며 일에만 매달렸다. 그런데 어느 날 가까운 벗이 자다가 조용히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다. 어제까지도 내일 보자며 웃으며 헤어졌던 친구였다. 그때 머리를 망치로 맞은 것 같았다. 인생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는 친절한 드라마가 아니다. 언제든 막이 내릴 수 있는 단막극과 같다. 내일이 마지막이라면 지금 당장 누구를 만나고 싶고 무엇을 먹고 싶은지 생각해봐라. 그 답이 바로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이다. 통장 잔고를 확인하는 대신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한 번 더 보고 아껴두었던 비싼 술을 따서 향을 음미해라. 내일은 없다. 오직 오늘만이 실재할 뿐이다. 매일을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라는 말은 허튼 소리가 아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본질이 보이고 껍데기 같은 욕망들이 떨어져 나간다. 마지막 날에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우리가 빌려온 이 몸뚱이조차 흙으로 돌려줘야 한다. 결국 남는 것은 내가 세상에 뿌린 웃음과 내가 누린 기쁨의 조각들 뿐이다. 인생이라는 여행지에 와서 구경은 안 하고 기념품 살 돈만 모으다가 돌아가는 바보가 되지 마라. 실컷 구경하고 실컷 웃고 실컷 즐기다 가는 것이 여행객의 도리다. 반납의 시간이 왔을 때 미련 없이 열쇠를 건네주며 참 즐거웠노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지금 당장 시작해라. 신나게 놀고 즐기는 것이 인생이라는 숙제를 가장 잘 끝내는 방법이다. 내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후회의 눈물로 채울지 환희의 미소로 채울지는 지금 이 순간 너의 선택에 달려있다. 어차피 가야 할 길이라면 가장 화려하고 신나게 걸어가라. 그것이 내 생명에 대한 예의이자 마지막 선물이다.